안녕하세요. 김인숙 강사의 힐링놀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하남시 장애인 복지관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우울하신 분들, 집에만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이렇게 기획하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너무 감사하는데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자, 저희가 몸이 풀려야지 마음이 풀린다는 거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몸 터치로, 터치하는 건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터치로 저희가 몸 좀 풀고 시작하겠습니다. 뱃노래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날개짓 하시고요. 신나게 복도하고 노폐물 빼셔야 돼요. 신나게. 자, 야누야 쭉쭉 반대로.
에야누 야누야 에야누 야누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야누 머리부터. 자, 골고루 골고루
부딪히는 파도 소리에 담장을 깨고
앞뒤 동네 골고루
들려오는 노젓는 소리가 처량도 하구나.
노저세요.
에야누 야누야 에야누 야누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쭉쭉. 야, 반대로. 어깨
파도 소리에 북북을 울리며 뱃머리에 금기를 달고 돌아들 오는구나.
반대로. 노젓기.
에야누 야누야 에야누 야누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반대로. 날개짓 해주세요. 음악 나오니까 완전 신나시는 모습 보이는데요. 네, 신나게. 가슴.
에야누 야누야 에야누 야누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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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만경창파 호랑해집에 노젓는 뱃사도
앞으로, 앞으로 쭉 뻗으세요.
친구를 삼고 흘러만 가는구나.
반전.
에야누 야누야 에야누 야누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아래서 위로, 아래서 위로, 예, 아래서 위로. 자, 옆구리도, 옆구리도.
서산낙자 해저은 날에 뱃노래 부르며 어기여차 노를 저라 달맞이 가잔다.
반대로. 노젓기.
에야누 야누야 에야누 야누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고추 뻗어서 반대로. 허리, 허리.
일어서서 해저은 날에 낯을 던지니 주며 발 밟는 밤에 네 생각나는구나.
소중한 엉덩이도 두드려 주시고요. 안쪽 다리, 안쪽 다리, 안쪽 다리 두드리세요.
에야누 야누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천천히. 네. 하다 보니까 <laughs> 예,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 밑에도 한번 마무리 한번 지시고요. 예, 예. 마무리 지시고요. 어우, 잘하셨어요. 자, 호흡 한번 하시고요. 한 번 더. 네. 자, 제가 더 크게 하면서 더 크게, 더 많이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나는 더 크게 더 많이 못해. 이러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 상황에서 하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그리고 표현은 정말 크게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표현은 제가 하실 수 있는 만큼, 그 다음에 몸 동작도 하실 수 있으신 만큼 그렇게 따라해 주시고, 또 어떻게 해요? 꾸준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걸 자꾸 강조드립니다. 왜 나는 저 강사님처럼 못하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저희는 잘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을 돌보려고, 마음 챙김을 하려고 지금 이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셨죠? 예, 대답도 크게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최고라는 말을 들으면 어떠세요? 기분이 좋으시잖아요. 예, 저도 강의 가면서 어디에서 어르신들이나 모든 분들이 최고라고 그런 말씀하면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내 자신에게, 그 누구도 아닌 내 자신에게 최고라는 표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엄지, 저처럼 엄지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최고! 최고! 예, 한 번 더 시작! 최고! 최고! 이번에는 딱 한 번만 이 표현을 안 하시네요. 자, 저 다 보입니다. <laughs> 예, 자, 최고라고 시작! 최고! 최고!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면 동작은 어떻게 되시냐면요. 앞으로 뒤집고 접고 최고! 최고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세요. 한 번 더 시작! 앞으로 뒤집고 접고 최고! 최고. 예, 뿐이고 나뿐이고 내뿐이고 자꾸 나에게 자존감을 올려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 뿐이고라는 노래에 맞춰서 저희 최고라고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 주세요. 함께 하시는 분 모시겠습니다. 박수는 아래로 위로. 하나, 둘, 셋, 자, 앞으로 뒤집고 접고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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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있어도 당신뿐이고
뒤집고, 접고 최고, 최고, 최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호흡하시면서요. 한 번 더. 앞으로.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뒤집고, 접고 최고, 최고, 최고. 팔 운동.
힘든 날은 두 어깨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양팔. 한 번 더. 팔 운동 크게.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주먹 쥐고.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무릎도. 까꾸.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반대로. 까꾸. 자, 호흡하시면서
이 넓은 세상
한 번 더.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앞으로. 접고 최고, 최고, 최고. 박수. 혈액순환에 저희가 도움이 되는 박수는 많이 치면 칠수록 좋으시니까요. 신나게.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하나, 둘, 시작.
여기에 있어도
앞으로. 뒤집고, 접고, 최고, 최고, 최고.
당신뿐이고
한 번 더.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접고 최고, 최고, 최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호흡하시면서요. 한 번 더. 앞으로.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뒤집고, 접고 최고, 최고, 최고. 팔 운동.
힘든 날은 두 어깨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양팔. 한 번 더. 자, 거울 한번 보시고요. 아, 예쁘다. 아, 멋지다. 팔 운동 크게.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주먹 쥐고.
내가 붙잡고 가고
동전 모양.
돈 없어도
까꾸, 까꾸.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반대로. 까꾸, 까꾸. 자, 호흡하시면서요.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한 번 더. 앞으로. 뒤집고, 접고 최고, 최고, 최고. 너무 잘하셨습니다.
예, 호흡 한번 해보겠습니다. 휴. 한 번 더.
소리를 꼭 이렇게 내지 않으셔도 돼요. 한 번 더. 스피커는 좀 꺼주시죠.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몸을 어떻게든 건강하게 하려면 면역력을 높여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손바닥에는 모든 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손바닥만 제대로 자극을 해줘도 몸이 건강해져서 코로나19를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먹을 꽉꽉 쥐는 거. 예, 이렇게 꽉꽉 쥐는 걸 뭐라고 하죠? 그렇죠. 잼잼이라고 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잼잼, 잼잼, 잼잼. 주먹을 꽉꽉 쥐면서. 예. 근데 이걸 하면서 인상을 쓰면서 하시는 것보다는 웃으면서 하시는 게 좋겠죠? 예, 웃으면서. 고개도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예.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꼭꼭 찌르면서 이렇게 하는 걸 뭐라고 하죠? 그렇죠. 곤지곤지. 곤지곤지, 곤지. 반대로 곤지곤지, 곤지.
곤지곤지.
예. 어려서부터 손주들 그리고 자식들한테 잼잼 곤지곤지 이런 걸 많이 해주셨는데 이걸 하면 보고 있는 자식이나 손주가 좋아지는 게 아니고 하시는 분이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주를 키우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더 건강하고 오래 사신다 그래요. 예, 물론 몸은 힘드실 수도 있지만, 자, 그러면 이렇게 잼잼 곤지곤지 이것에 맞춰서 한번 해볼 텐데, 노래는 나는 몇 살? 예, 17살이에요. 노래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먹을 꽉꽉 쥐면서 잼잼. 몸을 움직이실 수 있는 만큼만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손목을 앞뒤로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번에 좌우로 안으로 빠르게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당신만 아세요. 17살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
요리저리로 파랑새 꿈꾸는 나무 아래로 가만히 오세요.
날갯짓 하시면서 머리에서부터 하늘하늘. 다시 한번 잼잼. 이것도 그냥 잼잼 하시는 것보다 몸을 최대한 많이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엔 곤지곤지 반대로 다시 한번 잼잼 곤지곤지 반대로 손목을 앞뒤로
나는 얼굴이 졌어요.
빠르게 이번엔 좌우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빠르게
가르쳐 드릴까요? 17살이에요.
손을 내밀면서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
요리조리로 언제나 정다운 버드나무 아래로 가만히 오세요.
팔을 위아래로 하늘하늘.
조금 전에 하신 체조는 저희가 뇌체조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말랑말랑하고 뇌도 말랑말랑하고 예뻐지기 위해서 체조가 필요하거든요. 운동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에 저희 대표님께서 뇌체조를 해주신 거예요. 자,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주먹.
깜짝이야. <laughs> 왜 갑자기 강사가 주먹을 훅 이렇게 앞으로 내밀지 하셨을 텐데요. 예, 보통 뭐라고요? 이게 뭐라고요? 네. 주먹이라고 대답을 하시잖아요. 예, 네, 저희가 이게 뭐냐고 물어보면 이제부터는 뇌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저희가 손을 많이 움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손을 많이 움직이는데 왜 움직여야 되지? 그거는 알고선 움직이시면 훨씬 더 어떻게 해요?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여 주실 수가 있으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설명해 드렸고요. 저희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행복해지기 위해서 네 가지 레시피가 있어요. 저희 따라 한번 해보실게요.
네.
자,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져주면서 살자.
져주면서 살자.
예, 이것도 저희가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져주면서 살자.
져주면서 살자.
예, 근데 져주면서 살자는 조금만 하시고요. 왜냐면 정말 우리 어르신들, 예, 어르신들은 너무 많이 져주면서 사셨잖아요. 이제는 나를 조금 챙기셔야 될 때거든요. 그래서 져주시는 거 조금만 하시고 대신 가슴을 한번 쫙 열어보세요. 자, 쫙 여시고요. 당당하게 살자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살자고요?
당당하게 살자.
예, 어떻게 살자고요? 예, 어떻게 가슴을 쫙 여시고요.
당당하게.
당당하게 살자. 예, 이렇게 사시는 삶이 무슨 삶이냐면요. 당신 멋져의 삶이세요. 어떤 삶이시라고요? 당신 멋져의 삶.
당신 멋져.
예, 내가 멋지다고 하시는 거거든요. 아, 나 멋져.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나 멋져. <laughs> 한 번 더 시작! 나 멋져. 아, 예, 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많이 안 흔들었나요? 한번 흔들어 볼까요? 나 멋져! <laughs> 예, 이렇게 표현을 자꾸 나한테 예쁜 표현, 좋은 표현, 아름다운 표현을 자꾸 먹여주셔야 돼요. 아셨죠? 저희가 밥도 계속해서 먹잖아요. 그것처럼 표현도 좋은 표현도 자꾸 이렇게 먹여주셔야지 느시고 자꾸 하셔도 어색하지가 않으세요. 처음에는 사랑한다는 말도 어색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자꾸 하시다 보면은 이젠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도록 자꾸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유, 대답도 잘하시네요. <laughs> 네, 너무 잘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미고사라는 말이 있어요. 미고사라는 말이. 자, 암을 예방하고요. 암, 그리고 노화를 방지하는 세 가지 말이 있는데 미고사라고 합니다. 뭘까요? 헉, 벌써 아셨네요. 벌써? 와, 대단하시네요. 잘 모르시던데, 역시. <laughs> 예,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예, 이 세 가지 말을 많이 하시면요, 저희가 암도 예방되고 노화, 나이는 들어도 저희가 노화가 방지가 된다고 하니까 많이 한번 해볼게요. 자, 미안해!
미안해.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어우, 너무 잘하셨어요. 예, 저희가 어렸을 적에 부모님께 잘못하면 어떻게 하셨어요? 싹싹 빌었죠. <laughs> 예, 예. 근데 예, 이렇게 손을 마찰을 하면요, 이게 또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박수도 좋지만 손을 이렇게 마찰시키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되니까요. 저희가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하면서 싹싹 비벼보겠습니다. 싹싹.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어우, 잘하셨어요. 자, 한 번 더 시작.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어우, 잘하셨어요. 자, 이걸로 표현을 위해서 저희가 또 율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고사 음악 부탁드릴게요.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Sorry, thank you, love you. Sorry, thank you.
갑니다.
네가 있어 행복해.
아이고해.
네가 있어 웃음 줘.
아이고해.
그대는 내 자기, 그대는 내 사랑.
반대로.
이 못난 날 위해 희생한 그대, 그대 있어 너무 좋아라.
양팔. 다리도만.
잘해주마 약속해놓고 잘해주지도 못하고.
자, 이제 싹싹 비실 거예요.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아, 행복해. 한 번 싹싹 피세요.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잘하셨어요. 자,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세 가지 말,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를 위해서 이 모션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날개짓은 어떻게 해요? 독소하고 노폐물을 빼기 위한 거니까 신나게.
Sorry, thank you, I love you. Sorry, thank you, 네가 있어 행복해.
자, 아 행복해, 아 행복해,
네가 있어 웃음 줘.
아 행복해. 자, 앞으로.
그대는 내 자기, 그대는 내 사랑.
후, 반대로. 앞으로.
이 못난 날 위해 희생한 그대, 그대 있어 너무 좋아라.
잘해주마.
잘해주마 약속해놓고 잘해주지도 못하고.
자, 손바닥 싹싹 비벼주세요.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아, 행복해. 자, 손바닥 싹싹 비벼주세요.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이 못난 날 위해 희생한 그대, 그대 있어 너무 좋아라.
위로 올려주시고요. 양손. 잘해준다고 약속했어요.
잘해주마 약속해놓고 잘해주지도 못하고.
자, 손바닥 마사지 될 겁니다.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아, 행복해. 한 번 더, 손바닥 비벼주세요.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자기 있어 행복해.
한 번 더 자기 행복해.
자기 있어 행복해.
잘하셨습니다. 네, 자, 호흡. 한 번 더. 자, 한 번만 더.
코로나19 예방.
네. 저희는 세 가지 세 가지 금이 있어요. 저희에게는 세 가지 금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황금, 그리고 맛을 내는 소금, 그리고 바로 지금! <laughs> 예, 지금의 소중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귀하고 귀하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두 팔 활짝 열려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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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